와! 와우, 예. 오늘 옷 좀 봐라. 도대체 음식 생각나는 게 있겠지? 오늘은 부대 전골찌개. 부대찌개에 이제 설 음식이나 명절 음식 남은 전이 있어. 이렇게 전이 이렇게 이렇게 말아. 엄마 남은 것들. 그래서 부대 전골찌개로 <laughs> 제목을 정했어. 너무 간단해. 그냥 김치만 있으면 되는데 김치 쫑쫑 엄마가 지금 썰어놨거든. 그 다음에 부침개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햄하고 소시지. 부대찌개를 넣어야 되니까 우리 아들 좋아하는 스팸. 자, 그러면 쓸어놔야 돼 일단. 자, 이건 부대찌개 할 때는 옆으로 살살 이렇게. 이걸 어슷썰기라고 해. 어슷썰기. 아들도 배워놔. 이제 결혼하면은 여보 어슷썰기 좀 해줘. 그러면 어슷한 게 뭐지 이러지 말고, 아 이게 어슷썰기구나. 이렇게 썰어 놓고, 그다음에 이제 햄은 반 썰게. 조금 이제 예쁘게 썰자고. 좀 크게 썰자고. 예쁘게 보여줘야 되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무쇠.
이게 엄마 오늘 근데 이게 찌개가 되는겨?
어, 돼. 무쇠야, 무쇠. 이거는 어디 캠핑 갈 때도 되고 집에서 고기 되고 전골 다 돼. 얘 막 돌아가. 이 무쇠기 때문에 막 돌아가네. <laughs> 자, 김치
오호.
이렇게 놓고 물 좀 한번 조금, 이게 오백 밀리리터야 물이 나는.
오백 밀리리터 정확하게.
음, 오백 밀리리터 넣었어 나는. 이제 끓여주면 돼. 엄마는 부침개 정리를 하는데 이렇게 냉동실에 빈대떡 뭐 육전에 동그랑땡 다 있는데 빈대떡은 넣으면 안 돼. 빈대떡을 넣으면 다 부셔져, 풀어져. 얘는, 얘는 빼.
아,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렇게 요걸, 요거를 썰어 놓을게요. 꼬지는 그냥 먹을 때 빼도 되는데 예쁘게 하려면 그냥, 그냥 넣는 게 더 좋아. 이제 요렇게 지금 동그랑땡하고 동태전이 있었어. 근데 동태전은 난 넣지 말라고 해. 왜냐면 어른들은 좋아하는데 막 서, 이렇게 섞어서 막 먹는데 가시 나오면 우리 아들 제일 싫어해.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육전. 엄마가 또 육전 잘해 먹잖아. 그 다음에 밀부침개도 있어요.
밀부침개, 아 이거 는 맛있지. 끓고 있습니다 지금.
그 이게 예, 끓고 있죠. 금방 끓어요. 이게 무쇠라서 빨리 끓고 식지도 않아. 고춧가루를 한 숟갈 살짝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마늘을 넣어야 돼.
엄마 근데 김치 신김치로 해야 돼? 아니면 뭐
그거는 자기, 자기 취향. 마늘 한 숟갈. 취향이네. 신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신 거 넣고, 엄마는 이거 약간 익으려고 하는 거야, 살짝. 아직 좀 덜 익은 걸로 써, 엄마는 더.
음,
그러니까 맛있는 김치찌개는 신 거를 많이 안 넣더라고, 유명한 집에는. 국물 좀 먹어볼까? 싱거워. 싱거울 때는 소금으로 간을 해야 돼. 근데 이건 먹으면서 해야 돼. 어차피 아니 아니야.
국간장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소금을 해야지. 이거는 저거 해. 국간장을 하면 까매지고 소금을 하면은 개운해져. 왜냐면 부침개에 전이 들어가, 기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깔끔한 맛으로 먹어야 되거든. 햄을 먼저 넣을게.
음.
이렇게 가지고 또 이렇게
아, 예쁘게 넣어준다 우리 엄마.
부대찌개도 이렇게 물 조금만 더 넣을게. 오백까지는 안 넣어도 돼. 살살 봐가면서 국물 조금만 넣어주려고. 요렇게 살짝만. 난 많이 안 넣었어. 이백도 안 돼.
끓고 있으면 이제 부침개, 밀부침개 좀 넣어준다. 자, 국물은 이렇게 좀 해줘야 돼. 그래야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그랑땡, 그 다음에 전, 이렇게 육전 몇 개만 넣을게요. 국물 좋아하면 좀 더 넣을까, 아들은?
음.
약간 국물 좀 떠먹는 게 좋지, 아들은?
음.
그럼 국물 조금 넣어줄게요.
자, 오늘 엄마의 부대 전골찌개.
오, 부대 전골찌개. 예, 부대찌개와 명절 남은 전을 같이 함께 끓여서 이렇게 먹으면 정말 입맛 나요.
네. 오늘도 조조 수염을 달고 왔다는 점.
아, 이방이야? 사또.
여기 아직 수염 이식을 못 해가지고.
자, 이방아 많이 먹도록 해요.
예.
아, 자, 맛있게 먹어요, 우리 아들.
감사합니다, 어머니. 자, 제가 진짜 이거 밀 이렇게 살짝 부셔줘야 되거든.
밀, 밀, 밀. 자, 하나.
이 밀찌개는 스팸이랑.
어, 이거 근데 좀 빨리. 음, 김치도 있고.
어우, 맛있겠다.
음, 아니, 이것도 이런 것도 같이 넣어야지, 이렇게.
음. 음.
밥, 밥, 밥에다 비벼, 이제 찌개.
야, 엄마.
응?
예술이다.
예술이에요.
나 정말 오랜만에 할머니와 만나는 것 같아.
아유. 음. 어, 할머니 정말 이걸 잘해주셨지, 우리.
내가 어렸을 때 추억이 또 이제 할머니랑 많다 보니까 밀 이거만 생각하면 할머니 때문에 눈물이.
응? 눈물이 나. 진짜 할머니가 너무 동영이 사랑했는데 밥에다 이렇게 얹어서 먹으면 정말 맛있어.
음, 음. 맛이 진짜 할머니 맛이야 또 엄마.
할머니 맛이야, 이게.
음.
거의 잡탕찌개 같은 건데 전찌개. 엄마들이 정성껏 만든 이 전 음식을 그냥 냉동실에 넣었다가 그냥 또 데워 먹으면 맛이 없는데 찌개로 먹으면 온 가족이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고 냉장고도 다 비고 냉동실도 다 비고 우리 또 행복해지고.
너무 맛있었어.
응.
마지막 평은
평, 평가가 중요해.
부대찌개는 구수한 건 없거든.
부대찌개는 칼칼한 맛만 나.
칼칼하고 시원하고 얼큰한 느낌이라면 이거는 전들이 들어갔잖아.
음. 부대 전찌개니까
확실히 부드러우면서도 같이 섞이니까 더 구수하고 진짜 그냥 뭔가 한국의 토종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사골이 필요 없고 오히려 전만 있어도 이 구수한 거를 훨씬 더 풍부하게 느낄 수 있는 건 부대 전골찌개라는 겁니다.
같이 섞여서. 음. 토종. 아, 아. 부대 전 골찌개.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좋아하는 부대 전골찌개를 한번 해 먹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맛있었어요.
자, 아들이 정말 점수가 좋았다면은 환한 미소 웃어줘. 아, 예, 좋은 거예요 오늘. 우후후후.
네, 오늘 너무나 맛있게 먹었고, 어, 요즘에 되게 많은 분들이 아직도 이제 코로나가 좀 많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잖아요.
어, 고마워. 아유, 힘들죠. 힘들어.
그래서 엄마가 코로나를 위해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힘내라고.
음. 자, 구독자 여러분, 정말 어, 진심으로, 정말 진심입니다. 이렇게 사랑을 받는다는 것만큼 사랑하는데 큰 힘이 없어요. 특히 우리, 우리 아들 김동현이가 이렇게 찍어주면서 엄마의 미숙한 이런 음식을 또 좋아하면서 많은 분들이 좋아요, 뭐 댓글 뭐 이런 거 남겨주시는데, 저희 살아가면서 이렇게 따뜻한 우리 여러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아, 행복하고 우리 모두가 빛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건강하고 오래오래 올해도 행복한 모든 일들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멋진 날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자, 근데 우리 오늘 요거는 코로나 물러가라 로 끝내겠습니다.
아, 제발 물러갔으면 좋겠어. 물러가라 코로나! 물러가라!
물러가라!
그리고 모든 국민들 힘냅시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안녕히 계세요!